한국에서 콘솔 바람이 솔솔 불고 있는 지금 많은 개발사들이 콘솔에 뛰어들고 있고 생각보다 괜찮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치 않듯이 이번에 가장 큰 기대를 걸고 있던 붉은 사막은 또 연기를 했고 카카오게임즈의 게임들도 대부분 연기를 하는 등 콘솔 게임 개발에 난항을 겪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과연 이 게임들이 무사히 출시할 수 있을지 아니면 새롭게 공개된 게임과 새로운 정보들엔 뭐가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많은 사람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었지만 이제는 점점 늘어지고 있는 게임 붉은 사막은 다시 한번 2026년 1분기로 출시를 미루면서 사람들에게 실망감을 안겨다 주었는데요. 하지만 이와 동시에 영상을 공개하면서 새로운 게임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에는 젤다의 전설에서 영향을 받은 듯한 시스템을 다수 엿볼 수 있었습니다. 마치 자석처럼 기술을 이용하여 거대한 오브젝트를 직접 꼽아 넣는다든지 전투에 이용하여 강력한 공격 요소로 사용하는 등 환경에 있는 사물을 이용한 다양한 인터랙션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밖에도 전투에서 불, 얼음과 같은 다양한 속성을 통해 공격을 펼칠 수 있으며 기본 무기였던 검, 방패의 조합 외에도 창을 이용한 새로운 무기를 사용하는 등 다양한 전투 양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오픈 월드적인 측면에서는 넓은 월드를 활강을 통해 여전히 자유롭게 오갈 수 있지만 grappling hook과 벽타기 등의 요소를 이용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월드를 탐험할 수 있는 모습을 선보였죠. 뿐만 아니라 화살을 시위에 올린 뒤에 화살촉을 불에 비비고 있으면 불화살이 되어 다른 오브젝트에 불을 지펴서 퀘스트를 진행하는 등 예전 트레일러에서도 보여주었지만 젤다의 전설에서 많은 영향을 받은 듯한 월드 경험을 다수 조명해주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오랜 기간 동안 개발을 이어오던 게임이기도 하고 오피셜로 2024년 4분기로 트레일러에 박아둔 상태에서 한 번 더 게임을 연기하자 당연 여론은 지만은 못한 상황인데 과연 이번 연기는 그들의 악수가 될지 아니면 사이버펑크 2077의 참사를 피해 여론을 뒤집고 탄탄한 완성도로 무장한 채 등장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마침 2025년에 빈집털이하기 딱 좋았던 시즌이었는데 내년엔 GTA6가 출시 예정이니 GOTY는 완전히 물 건너갔지만요. 넥슨은 우리에게 익숙한 도사 전우치를 모티브로 삼은 액션게임 우치 더 웨이페어러의 티저 트레일러를 갑작스럽게 공개하였습니다. 조선 판타지를 배경으로 삼은 이번 작품은 주인공인 도사 전우치, 설화에서 자주 볼 수 있었던 구미호 도깨비, 최근 엄청난 유행으로 인해 인지도가 오른 자코도 속 까치와 범 같은 요소를 이용 중이라고 하죠. 실제로 인게임 영상에서는 갓을 쓴 까치를 볼 수 있는데 주인공처럼 도사가 되고 싶어서 갓을 쓰고 전우치를 졸졸 따라다니는 귀여운 역할을 맡고 있다고 하죠. 그 밖에도 한국 특유의 건축 양식이나 단청무늬, 사기를 베고 재앙을 물리친다는 사인검 등 배경, NPC, 등장인물, 건축 등 조선시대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요소들을 판타지적인 요소로 버무려둔 것이 큰 특징입니다. 트레일러에서는 딥하고 다크해 보이는 분위기로 제작되었지만 실제 게임의 분위기는 굉장히 화사하고 밝은 분위기로 제작 중이라고 합니다. 작품의 장르가 액션 어드벤처이기도 하며 싱글 콘솔 게임으로 제작 중인 만큼 퀄리티에 큰 신경을 쓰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데 이 때문에 3D 모델링 캡처와 몰입감을 올리기 위해 facial 캡처를 통해서 제작 중인 만큼 꽤나 공을 들이는 중이라고 합니다. 예전에 민트로켓에서 비주얼 R&D 목적으로 공개하였던 프로젝트 V가 있었는데 이게 반응이 너무 핫해지자 넥슨으로 이관되어 프로젝트 2XTF라는 이름으로 개발 중이라는 소식이 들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번 우치는 이 프로젝트 2XTF가 개발된 모습이 아닐까 추측해볼 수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아직 개발 단계는 굉장히 초기 단계이며 이번 티저 역시 새로운 인력을 보충하기 위한 홍보용 티저 트레일러인 것으로 추측해볼 수 있습니다. 제 채널에서 검은 사막의 아침의 나라와 왜 일본풍과 중국풍 게임은 많은데 한국풍 게임은 없을까라는 주제에 관한 영상을 올리면서 아쉬움을 토로했던 적이 있었는데, 정말 거짓말처럼 이런 조선을 배경으로 한 triple A급 게임 제작 소식은 정말 신기하기 그지없습니다. 아직 개발 초기 단계이기도 하고 한국에서 콘솔 시도라는 흔치 않은 길을 가기도 하다 보니 기대하긴 이르긴 하지만 카잔을 통해 넥슨도 어느정도 노하우를 습득하였고 지금도 개발 중인 게임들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검은 신화 뺨치는 작품을 뽑아내줬으면 하는 작은 바람이 드네요. 그 밖에도 넥슨에서는 지금 많은 프로젝트를 돌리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테스트를 생각보다 재미있게 즐겼으며 올해 10월에 출시 예정인 extraction shooter 게임 아크레이더스, 넥슨 본사로 게임이 이관되면서 차츰차츰 퀄리티를 높여나가고 있는 낙원, 듀랑고를 기반으로 한 신작 MMORPG인 프로젝트 DX, 최근 테스트를 거쳤던 마영전의 차기작 빈딕투스 디파잉 페이트, 일명 던신이라고 불리는 던전앤파이터 아라드까지 아직까지 이 게임들에 대한 새로운 소식들은 없지만 나름 넥슨은 여러가지 게임들을 준비 중입니다. 카카오게임즈에서 기대를 걸어볼 만한 신작들은 이번에 모두 연기를 발표하였습니다. 원래 2026년 1분기로 예정되어 있었던 아키에이지 후속작 아키에이지 크로니클은 2026년 3분기로 미뤄졌으며 2025년 4분기 예정이었던 크로노 오디세이는 2026년 4분기로 무려 1년가량이나 출시를 연기하였습니다. 크로노 오디세이는 지난 6월 20일 글로벌 테스트를 한 차례 진행했었습니다. 저 역시 참여하고 영상도 올렸었는데 게임이 가고 싶은 느낌 정도만 알 수 있었고 모션, 이펙트, 콘텐츠 등 대부분의 요소들이 완성도가 많이 낮다는 느낌을 받았었습니다. 비주얼은 어느정도 봐줄만한데 게임 내에서 답답한 요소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죠. 당시에도 이걸 반년 안에 다 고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는데 저와 비슷하게 느낀 사람들이 테스트 기간에 많았던 탓인지 무려 1년이나 출시를 미루는 강수를 두었습니다. 아무래도 트레일러 하나만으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었고 제한적인 테스트임에도 불구하고 65,000명이라는 적잖은 사람들이 참여했었던 터라 시간을 들여 게임의 퀄리티를 올리는 방향으로 잡은 것 같습니다. 아키에이지 크로니클은 2024년 첫 트레일러 발표 이후 추가적인 정보 공개는 없었지만 2026년 1분기에 예정되어 있었던 출시일을 2026년 3분기로 연기하였습니다. 아무래도 크로노 오디세이의 테스트 결과를 보고 내부에서 더 담금질이 필요했다고 판단한 것 같기도 하지만 아키에이지 크로니클 개발에 힘을 쏟기 위해 대표직까지 내려놓은 송재경 대표가 건강상의 이유로 올해 1월 회사를 퇴사한 것도 적잖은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출시일의 연기 전 아키에이지 크로니클의 1차 CBT를 올해 하반기를 목표로 준비 중이라고 했었는데 과연 그대로 테스트가 진행될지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콘솔 게임 전문 개발사 오션드라이브 스튜디오의 갓세이브 버밍엄도 출시를 꽤나 미뤘고 2026년 출시 예정이었던 카카오 웹툰의 검술명가 막내아들 IP의 액션 게임도 아예 일정이 미정으로 변경된 걸로 보아선 아무래도 최근 실적을 내지 못하고 있는 카카오게임즈에서 공격적으로 콘솔에 대한 투자를 이어오고 있는 만큼 좀 더 신중을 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이온2의 공개에 이어 NC소프트에서도 새로운 콘솔 게임들을 공개하였습니다. 리니지 리니지 리니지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었던 프로젝트 LLL은 이번 게임스컴을 통해 신더시티라는 게임명으로 새로운 모습을 공개하였습니다. 이번에 공개한 트레일러를 살펴보면 거대한 병기에 탑승해서 전투를 치르는 타이탄폴과 엄폐물에 숨어서 전투를 치르는 디비전의 느낌이 강하게 났던 전 영상들과 달리 이번에는 좀 더 게임의 차별 포인트를 살리는 컨텐츠들이 조명되었습니다. 한 아이를 감싸고 있는 군인, 그리고 이를 포위하고 있는 군인들, 각종 대사와 컷신이 투입된 걸 보면 게임의 내러티브적인 측면도 어느정도 보강한 것으로 보입니다. 필드에서도 변화가 느껴지는데 오토바이를 통해 넓은 월드를 탐험할 수 있으며 병원과도 같은 좁은 길목에서 creature 같은 괴물 형태 몬스터들도 추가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헬리콥터나 거대 병기 같은 몬스터를 레이드 형식으로 처치한다던가 헬리콥터를 탑승한 채 3인칭의 시점으로 상대 헬리콥터를 처치하는 등 PVE적인 부분이 확실히 많이 부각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오랜 시간 동안 MMORPG를 만들어 오면서 쌓아온 노하우를 색다른 컨셉의 레이드 경험으로 방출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NC 딱지 떼고 본다면 이전 다른 게임의 카피본에 불과했던 게임이 나름의 개성과 방향성을 확실하게 잡아서 나쁘지 않은 결과물을 만들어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까지는 전체적인 그래픽, 모션, 이펙트 등등에서 아쉬운 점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까진 나쁘지 않은 수준의 때깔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과연 NC소프트가 MMORPG를 벗어나서 만든 신작은 어떨지 정말 여러 의미로 기대가 됩니다. 이번 게임스컴에서는 또 다른 게임 타임 테이커즈도 공개되었습니다. NC소프트가 제작한 게임은 아니고 퍼블리싱을 맡은 게임인데 3명이 팀을 이뤄 다양한 히어로를 이용한 슈팅 기반 배틀 액션 게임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공개됐던 영상에서는 개인적으로 게임이 컬하지도 않고 캐주얼하지만 그래픽이나 캐릭터들이 그렇게 개성있는 편도 아니다 보니 전체적으로 게임의 매력이 밍밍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게임의 템포나 스피드감을 보면 더 파이널스의 느낌과 유사해 보이는 게임이었는데 아무래도 전체적인 느낌 자체가 애매하다 보니 IGN에 올라온 트레일러에서는 콩코드2가 아니냐는 부정적인 반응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물론 국내에서 이런 시도 자체가 큰 도전이다 보니 박수를 쳐주고 싶지만 아직까지는 외적으로 보여지는 게임에서는 아쉬운 점이 정말 많은 게임이었죠. 그 밖에 번외로 NC소프트는 호라이즌 제로던과의 협업을 통해 제작 중인 MMORPG 가칭 랜드 오브 셀베이션을 소니와 손을 잡고 협력 중에 개발 중인 게임인데요. 하지만 게임이 콘솔, PC 그리고 모바일로 이루어진 크로스 플랫폼인 점, 개발사가 NC소프트인 점을 생각해보면 큰 기대를 걸어보긴 힘들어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대로 게임이 출시가 된다면 콩코드 이후로 소니의 또 다른 실수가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요즘 국산 콘솔 게임의 다크호스 무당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초기 공개부터 깔끔한 게임성과 현실감 넘치는 한국어 더빙으로 많은 국내 게이머들에게 큰 관심을 받았었죠. 최근 6월 엑스박스 게임 쇼케이스에서 새로운 트레일러를 공개하였었는데 해외에서 진행되는 쇼케이스임에도 불구하고 영어는 고사하고 한국어 풀더빙으로 내보내는 미친 깡을 보여주었었습니다. 전체적인 게임의 분위기는 잠입과 액션이 혼재하는 3인칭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유비소프트의 3인칭 슈팅 게임 더 디비전 시리즈나 잠입 액션 게임인 스플린터 셀, 고스트리콘 시리즈가 많이 연상되는 플레이로 굉장히 택티컬하고 과장 없이 깔끔한 게임 플레이가 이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배경이 현대 한국인 만큼 국회의사당이 등장하고 다양한 현대 한국의 건축이나 골목이 등장하는 등 우리들에게는 익숙하지만 해외에서 볼 때는 굉장히 이국적인 것이 특징인데요. 게임의 퀄리티나 컨셉, 원작 모두 한국적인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해외에서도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는지 IGN과 엑스박스에 올라온 영상은 40만, 50만 조회수를 기록하였으며 나는 이 게임의 원작 웹툰 무당을 안다라는 코멘트가 좋아요를 1.1000개나 받는 등 꽤나 관심을 가지고 있는 작품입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게임의 퀄리티를 보면 신생 개발사가 맞나 의심될 정도로 정말 깔끔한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제발 우리의 기대감을 저버리지 말고 잘 만들어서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이렇게 국내에 콘솔 붐이 불자 많은 개발사들이 뛰어들고 있는데 몇 번의 테스트를 거치면서 출시 기간을 늘리는 등 꽤나 신중을 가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연기로 이런저런 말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사이버펑크 2077의 사례를 생각한다면 더 퀄리티를 다듬어서 결과로 증명한다는 멋짐을 보여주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들이 기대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며 아무튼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